안녕하세요, 멀드입니다. 오늘은 대우건설 중간 종목풀이 좀 하겠습니다. 앞전에 월봉에서 바닥을 본 종목이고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설명도 드렸었고, 지금 지루한 하락을 했었는데 중흥건설과 합병과 좀 정상적인 상승에 따른 상승에 따른 조정으로 봐야 한다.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을 봐야 한다. 그런데 오늘 이 종목이 좀 변곡점이 생겼습니다. 변곡점이. 지금 구독자분께서도 자세히 좀 설명도 더 해주라는 부분이 있었는데 별다른 상황이 없었기 때문에 하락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었기 때문에, 근데 지금 이 높은 상승으로 인해서 지금 좀 단기 반등으로 인해서 지금 얘가 지금 변곡점이 생겼습니다. 얘 종목이 여기서 하락을 일단락을 했습니다. 하락을 일단락을 했는데 추가적인 하락의 모습이 좀 더 깊어질 수 있는 모습이 보여졌는데, 여기에서 멈추고 지금 얘가 상승을 해버려 가지고 이 추가적인 하락의 부분이 의미가 없어졌습니다. 그래서 쭉 이게 하나로 엮어지는 모습, 자, 하락을 그냥 여기에서 일단락을 했습니다. 일단락을. 이 상승 때문에 일단락을 한 것입니다. 본인이 하락을 마무리를 한 게 아니고 상승 때문에 일단락하는 모습. 주식이 차트 공부가 이래서 어려운 겁니다. 지가 하락을 해서 마무리를 하는 게 아니라 또 어떤 부분에 또 타의적으로 상대적으로 마무리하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보지 않으면 이게 공부가 좀, 그래서 차트가 어려운 건데, 그래서 지금 얘가 지금 이게 사, 하락을 일단락을 한 것입니다. 근데 이러면은 어떤 모양이 나오느냐, 지금 이 구간이 지금 반등을 계속 올라가야 합니다. 그래서 의무적으로 올라가야 하는 구간입니다. 올라가야, 올라가는 것이고, 여기 고점도 당연히 깨야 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올라가다가 얘가 실패를 한다. 그러면 하락이 깊어질 수가 있습니다. 좀 이런 변칙성들이 나오면은 이게 누가 끌어올리는 거거든요. 누가 끌어올리는 건데 뭐 세력인지 이런 거는 내가 모르겠습니다. 제가 무당도 아니고 그러기 때문에 모르겠고, 일단 끌어올리면 좀 이런 부분도 인위적으로 끌어올리기 때문에 반등이 좀 높게 좀 나오고 착각도 많이 나오기도 하는데, 높이 올라갔다가도 고점을 깰 것 같은데 못 깨고 하락하는 경우도 수두룩 빡빡합니다. 그러면은 하락이 깊어질 수가 있습니다. 하락이 깊어질 수가 있어요. 높게 올라가면은 또 그나마도 왼쪽 고점에 가까이 와갖고 꺾이면은 여기 제일 저, 여기를 상대로 해서 제일 저점으로 상대로 해서 살짝 내려가서 반등을 이제 쭉 올라가는 어떤 형태의 모습을 보여주긴 하나, 이 정도에서나 꺾이면 아주 무지 깊이한 하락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은 달콤했지만은 그러면은 하락이 어마어마하게 깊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거 참조하시고요.
그래서 지금 이 부분들은 지금 올라가는 상승하는 부분은 항상 정석적으로 하락 마무리를 못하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항상 경계감을 두어야 합니다. 단타 치신 분들은 어떤 변곡점이 생기면 바로 손절매를 해야 하고요. 좀 애매모호한 구간입니다. 이런, 이래서 좀 어려운 부분입니다. 또 올라가는 거를 봐서 또 어떤 전략들이 많이 나올 수가 있는데, 그렇죠. 조정을 받는 어떤 모습에서도 또 다른 모습도 보여줄 수도 있고, 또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올라가도 꺾이는 경우도 있고, 이게 변수가 얼마나 많은데 오늘의 키포인트는 하락을 일단락을 해버렸다. 얘 때문에. 그렇게 참조를 하시고, 아까 부연 설명했던 거 살짝 올라가다 그냥 꺾이면 하락이 더 깊어질 수 있다. 그거 유념하시고요. 일단은 일단락을 했다. 그냥 누군가 끌어올리고 있다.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하락 부분이 이 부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리고 여기 저점은 항상 생명처럼 얘기한다. 상승의 어떤 뿌리입니다. 상승의 뿌리. 이념, 유념하시고요. 대우건설, 중흥건설이 워낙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뭐 대기업 인수를 했는데 뭐 그런 거 가지고는 뭐 또 주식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앞전에 좀 월봉들 설명해 놔서 참조하시고요. 음, 관심 있는 분들이나 좋은 종목입니다. 월봉에서 바닥 딱, 바, 보통을 바, 바닥을 봤기 때문에 이제 이제 요만큼 올라갔습니다. 요만큼. 얼마든지 상승 여력은 있기 때문에 크게 막 경기비나 뭐 요즘 세상살이가 뭐 자기 의지대로 사는 게 아니라 외부 영향 때문에 그래서 무서운 것이고 아무것도 모르면은 참 그런 세상이 됐습니다. 주주분들이나 관심 있는 분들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